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최민철 인사드립니다. 요즘 들어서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제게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코인으로 큰돈 벌 수 있는 게 맞냐? 매스컴에서는 코인으로 수십, 수백억을 번 사람들도 있다던데 나는 매번 손실이다. 아무래도 그렇죠. 분명 수익이라는 걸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코인판으로 투자를 시작을 하셨을 텐데 수익을 보기보다는 오히려 손실만 보고 있는 것이 현실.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복구해보고자, 어떻게든 진짜로 수익을 한번 봐보고자 뉴스를 찾아보고 유튜버들이 이야기하는 내용들도 보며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잡아보고자 문자를 남기기도 하고 하라는 대로 따라해보기도 하며 책을 보고 공부도 해가면서 차트에 대해 알아보기도 하고 패턴 공부며 뭐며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이것저것 해보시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뭐 이 코인이 뭐가 좋다더라, 이 코인은 블록체인이 어떻다더라, 이런 이야기들을 듣고 투자를 해보기도 하고, 그러나 돌아오는 것들은 결국 마이너스. 이제는 많이 지치셨을 구독자님들께 이 영상을 바칩니다. 이 영상으로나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고 위안이 되셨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왜 손실을 보고 계시는지, 어떻게 하면 진짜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본 영상은 주식시장부터 암호화폐에 이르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을 전업투자로 살아오면서 알게 된 정말 중요한 투자 원칙들을 많은 이들에게 공유하고자 제작된 영상이며, 한편으로는 저 역시 과거의 시행착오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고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기록하는 자료이기도 합니다. 아마 제가 업로드하는 모든 투자 원칙 영상들을 시청하시게 된다면 차갑고도 차가운 이 냉혹한 투자 시장에서 적어도 내 투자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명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록될 투자 원칙 첫 번째, 차트를 믿는 순간 모든 걸 잃게 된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신뢰하는 투자 방법은 바로 차트 분석입니다. 왜일까요? 가장 오래된 방법론이며 미래 동향을 파악하는데 해답에 가깝다고 느끼기 때문인데요. 보통 투자를 처음 접하거나 경력이 짧은 이들이 초창기 시절 뉴스나 소문에 귀 기울여 투자를 시작을 했다가 대부분 쓰라린 패배, 즉 손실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그들은 내가 투자에 실패한 원인을 지식 부족에서 찾게 되고 그 지식을 기술적 분석으로 찾게 됩니다. 언론사의 거품이 낀 뉴스나 각종 선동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을 하며 나만의 투자 원칙을 세울 수 있는 것이 오직 차트뿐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동평균선을 시작으로 상대 강도 지수인 RSI, 추세의 강도나 방향을 파악하는 MACD 등 하나씩 배워가면 배워갈수록 재미라는 요소가 가미가 되고 나도 이제는 준 전문가가 되었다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주식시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분석 방법 중 하나인 차트 분석. 이 영상에서 저는 왜 차트 분석 투자가 망하는 지름길이라는 것일까? 그 이유를 지금부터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차트는 호구를 만들어낸다.
호구, 영화에서도 많이 보셨죠? 바둑 용어에서 나온 표준어로 어수룩해 이용하기 좋은 사람 혹은 이용을 잘 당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말. 무섭도록 차가운 투자 시장에 속해 있는 여러분들은 한 가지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무지한 사람보다 어설프게 배운 사람이 더 큰 손해를 보기 마련이라는 거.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을 짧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과거 가격 데이터와 패턴을 분석을 하여 미래 동향을 예측하는 게 기본적인 방식인데, 이 방법의 최대 오류는 과거 가격 변동을 토대로 미래 가격 움직임을 예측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오류가 있을까? 시장 동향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고려를 한다고 해도 수박 겉핥기 정도로 대충 상황이나 파악을 하고 유튜브나 책 한 권에 들어있는 그 수많은 패턴들과 비교 및 대입을 해보면서 다음 움직임을 예측을 하고 투자를 진입해버리는 가장 하지 말아야 될 위험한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차트는 과거의 시장 흐름과 거래 내역을 궤적으로 그려놓은 그림이라는 걸 전혀 인지하지 못한다는 것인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이 됩니다. 분명 정확하게 계산을 한 것 같았고 책이나 영상에서 배운 패턴 내용도 그대로 비슷한 것 같았는데 왜 손실을 보는 거지? 이렇게 되면 문제점을 차트에서 또 찾게 되고 공부가 부족했던 자신을 인정하면서 더욱더 많은 공부를 해야겠다며 더 큰 오류를 범하는 상황에 또 직면을 합니다. 이미 세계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내가 선택한 종목들의 어떤 사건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귀는 닫아버린 지 오래. 더욱더 차트를 잘 보는 것으로 보여지는 전문가들의 영상을 또 찾게 되고 오류의 반복이 발생을 하죠. 투자대회, 대회 우승 경력을 올려놓고 방송하는 사람들, 혹은 구독자 수도 많고 신봉하는 팬들도 많은 유튜버들의 영상을 통해서 정답을 찾으려고 하는 경우가 일상 다반사입니다. 그들의 방송을 보다 보면 사실 제가 찾아봐도 정말 시장 상황을 인지하면서 이 차트 방송을 하고 있는 건지 어이가 없어서 진짜 헛웃음이 나올 때가 많은데, 이럴 수도 있고 또 저럴 수도 있다 라는 애매모호한 결론을 내리면서 본인은 결코 욕먹을 짓을 안 하겠다는 강한 각오가 보여지는 거짓 방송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결국에는 멤버십 가입을 유도한다던가 책을 팔아먹거나 강의를 열어서 강연료를 받습니다. 주식으로 큰돈 벌었다, 코인으로 수백억 벌었다. 제가 한 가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차트 분석만으로 인생을 역전할 만큼의 큰 돈은 절대 벌 수가 없습니다. 시장이 받쳐줘야 하고 투자한 종목의 운이 따라줘야 하며 겹보재 삼박자가 갖춰져야만 막대한 수익이 따라오는 것이지, 선이나 몇 개 찍찍 그어가면서 예측을 한 차트 분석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은 절대 없다. 현물 투자라면 더욱더 그렇다. 안타까운 사실은 오히려 투자에 무지한 사람은 이런 얄팍한 차트 분석 방송을 통한 개미꼬시기 패턴에 잘 당하지 않아요. 어설프게 배운, 그러니까 자칭 좀 준 전문가라는 투자자들이 마치 먹이사슬처럼 공식 몇 가지를 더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있어 보이는 차티스트들에게 빨아먹히는 패턴을 겪게 되는 것이죠.
도박도 할 줄 아는 사람들이 타짜에게 잡아먹히는 그런 구조잖아요. 평생 패 한 번 제대로 안 잡아본 사람이 위험한 도박판에 뛰어들 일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워렌 버핏 차트 보고 투자했나요? MIT 공대를 졸업을 해서 0.1%의 천재 사업가로 불리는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으로 막대한 부를 쌓았기 때문에 코인 투자자라면 이 인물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는 차트 분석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샀는가? 전혀 아닙니다. 세계적으로 투자를 통한 막대한 돈을 벌어들인 이들은 차트가 아닌 시장을 읽으면서 투자를 합니다. 주식시장부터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어온 기술적 분석을 왜 부인하냐? 지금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분명 차트 분석은 코인이나 주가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유용한 도구임에는 틀림이 없어요. 저도 많이 합니다. 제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차트 분석 많이 합니다. 단 대부분의 개미들은 놓치는 것, 수익보다 손실이 많은 결정적인 이유, 월가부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저 역시도 속해 있었던 여의도 증권시장의 전문가들은요, 이 차트 분석을 한번 할 때 미세한 시장의 변동과 외부 사건 시장의 조건과 거래소들의 물량 움직임까지 이걸 전부 다 파악을 끝낸 후에 차트를 그리고요. 그 또한 추가 변동성이 의심이 되는 모든 리스크들을 계산하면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수백, 수천 번을 반복해서 분석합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여러분들이나 지금 유튜버들이 하고 있는 대충 차트에 선 몇 개 긋기, 뭐 차트 전문가라면서 유튜버들이 차트 화면만 켜놓고 이 구간을 지지하면 올라갈 거다, 뭐 떨어질 거다, 시장 상황 전혀 고려하지 않은 헛소리. 같은 차트 분석이지만 실제 전문가들의 분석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수십 년간 주식시장에서 정답을 얻지 못했던 차트 분석 연구를 한국에서 그것도 일개 유튜버가 알아냈다? 저 역시도 당장 제 전재산 맡기고 투자를 부탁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여전히 차트도 보지만 시장 상황과 돈의 흐름을 읽는데 매일 하루의 절반 이상을 투자를 해서 비트코인 하나를 분석할 때도 저항선을 못 넘었다면 차트를 그리기 전에 이유부터 찾습니다. 최근 분석한 내용을 예시를 든다면 얼마 전에 트럼프의 관세 관련 정책으로 인해 비트코인을 필두로 암호화폐 시장이 폭락을 했었죠. 이러한 사고들이 차트 분석으로 미리 예상이 되었을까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친암호화폐의 선두주자인 그가 오히려 암호화폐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정책을 낼 거야. 그래서 가격이 하락을 할 거야. 이게 차트에 나와요? 게다가 선물 거래를 하는 이들 중 숏 포지션 증가 영향까지 계산을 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몇이나 될까요? 당장 비트코인 한 가지 종목만 매일매일 분석을 해도 이런 소소한 사건들부터 dominance 장악률이라든지 ETF나 기관들의 움직임에 거래소 보유량, 미결제 약정까지 한 종목을 분석할 때만 해도 살펴봐야 하는 항목이 수십 가지인데 대체 라이브 방송에 들어가서 후원하고 종목 하나 봐달라고 하면 차트 화면 움직여가면서 예상치 계산해주는 전문가들 가당키나 합니까? 후원 10,000원 한번 받았다고 좋다고 차트 쓱 훑어보고 자리 좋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겠네요. 뭐 위험하네요. 이런 방송 많이들 보셨죠?
내가 시장의 흐름과 오차 범위를 모두 하나하나 계산을 해나가면서 하루의 절반 이상을 투자에 쏟을 자신이 없다면 어설픈 차트 분석을 통한 투자 행위 당장이라도 중단해야 하며, 부족한 부분을 메꾸겠다고 또 다른 차트 전문가들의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는 그 바보 같은 행위들, 이제는 그만둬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되는 것은 어설픈 차트 분석이 아니라 종목에 대한 공부가 수익에 도움이 더 될 거예요. 예를 들면 평소에 관심 있던 종목을 하나 정해서 일주일이 걸릴지언정 내가 귀한 돈을 넣어도 되는 회사일지 알아보는 것부터가 투자의 올바른 기본 자세라는 거죠. 코인으로 따진다면 토큰의 백서를 먼저 분석을 하고 증가하는 수요와 안정적인 공급이 원활한지, 프로젝트 배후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등등 lockup 물량부터 소각 일정까지 꼼꼼하게 따져본 후 미래를 예측을 하고 지금까지 그려진 차트를 보는 것, 이게 가장 수익에 가까운 행동이라는 겁니다. 영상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어설픈 차트를 그려가면서 단타 수익 등의 분석을 할 생각은 지금 내려놓고 내가 돈을 넣어도 되는 종목인지 장기간 안전한 회사인지 알아보는 단계부터 시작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는 첫 번째 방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첫 단추를 잘 끼우면 그 다음 단계인 익절과 손절의 기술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익절과 손절의 이야기에 대한 기록을 얘기하려고 준비 중에 있는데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를 따라서 투자 공부를 하길 원하는 시청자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들 엄한 데 가서 후원하거나 멤버십 가입 생각하지 마시고 제게 연락을 주셔서 확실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자료라든지 혹은 생업에 종사하시면서 공부까지 하기 너무나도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7648-7650, 010-7648-7650 이쪽으로 문자 공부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십수년간 밤낮을 지새우면서 깨져가면서 얻어낸 저만의 심득을 꽉꽉 담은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할게요. 간혹 제가 드리는 공부자료 혹은 각종 정보들로 부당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업자들이 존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고 업자가 아니라는 걸 확인하는 시간이 다소 소요가 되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구독자님이신지 확인하는 작업에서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요, PC 버전은 아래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 쭉 내리시면 나오는 제 채널 주소가 있거든요. 코인으로 인생역전, 그리고 최씨네 코인가게, 이 두 곳에 들어오셔서 구독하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으며 보다 많은 영상으로 다양하고 알찬 정보들을 확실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모바일 버전은 시간 옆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앞서 말씀드린 두 개의 채널 링크가 나오니까요.
해당 링크로 들어오셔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공부하셔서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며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